오늘은 챕터 2. 챕터 2. 오늘은 이제 논제 분석. 근데 이 논제 분석은 대단히 이제 중요해. 여러분들이 보면은 사실 논제 분석이 문제 분석하라는 얘기인데, 우리 앞에서 보면 논술 평가 요소 중에 이해 분석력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논제를 정확하게 분석해서 논제에 맞게 답안을 썼냐라는 거야. 근데 아닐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어떤 면에서는. 예를 들어서 그냥 일례를 하나 들면은 이런 거야. 자, 봐봐. A를 바탕으로 B를 비판하시오 이랬거든. 아주 단순하지. 그럼 뭐 어떻게 하래? 얘가 비판의 기준이 돼서 B를 비판한다는 얘기예요. 얘의 잘못된 점. 사실은 이제 그래. 그냥 단순화시켜서 보면 B가 무엇이 잘못인지를 드러내야 돼요. 근데 되게 웃기는 게 성균관대학교 2000 몇 년도지? 11학년, 12학년도인가? 어떤 모의 논술에서 썼던 것 같은데 문제가 이런 방식으로 탁 났는데 애들이 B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다 A를 비판하고 있는 거야. 절반 정도의 애들이. 왜 그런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논제 너무나 단순한 문제인데도 그걸 그렇게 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앞에서 챕터 1에서 봤던 것도 뭐였어요? 거기서 예시로 나왔던 거, 허생 나왔던 걸 보면은 문제가 이랬지. 가에 나타난 현상을 설명하고 이를 바탕으로 나에 나타난 행위를 분석하시오. 그럼 행위를 분석해야 되는데 행위를 뭐 하고 있냐면은 평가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독점 행위는 나쁘다 이렇게 하는 그 얘기 했었지. 이거 하라고 하는 걸 해야 되는데 하라고 하는 걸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을 하고 있는 거야. 자기 머릿속에서 백용지 뒤집어 씌워갖고서 그렇게 풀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논제 분석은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현재 우리 통합교과형 논술에서 보면은 문제가 단순하게 요약하시오 요렇게만 나오는 경우는 드물어요. 많지 않아. 그리고 밑에 학교로 가면 갈수록 요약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오기는 하는데 상위권 학교로 가면 갈수록 요약하시오 문제는 좀 없어요. 그런 게 지금 없는 추세란 말이야. 근데 대신에 뭐가 있냐면 문제가 여러 개의 유형이, 우리는 여기서 유형을 쪼개놓고 보는 거예요. 이 교재에서는. 그래서 기초교재인데 이 여러 가지 유형들이 복합이 돼 있다고. 섞여 있어요. 그래서 요약하고 비판하시오, 요약하고 비교하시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비교하고 평가하시오 이런 식으로 준다거나 하는데, 그게 논제에서 하라고 하는 걸 딱 보면은 이 답안의 구조가 나와버려. 그러니까 뭐냐면은 개요라고 하는 그 큰 틀, 답안의 틀을 짜는 게 이 논제 분석으로부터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논제 분석을 정확하게 해야 돼.
근데 정확하게 할 때 그냥 한번 문제를 쑥 읽고 이렇게 풀어야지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돼. 자, 일단 <clears throat> 여러분들 분석하시오라고 하면은 이 분석하시오가 뭐냐? 이게 분석한다라는 게 무슨 뜻이야? 분석하는 게. 분석이. 제시문도 분석한다 그러고 분석한다고 그러고 논제도 분석한다고 그러고 문제 분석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이게 나누고 쪼개는 거예요. 나누고 쪼개는 거. 그지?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그럼 어떻게 나누고 쪼개느냐라는 거지. 어떻게 나누고 쪼개느냐? 그러면은 우리가 그래서 이제 선생님 맨날 드는 예인데 이 예를 한번 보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돼지를 잡았어. 통돼지. 구이를 해 먹을 거야. 아니, 구이를 해 먹을지 몰라. 일단 돼지를 잡았는데 이 돼지를 어떻게 먹을래? 이제 먹을 거지? 먹는데 그냥 달려들어서 뜯어먹을 사람은 없죠. 그지? 달려들어서 뜯어먹는 것은 짐승이 하는 짓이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돼지를 해체하지. 그지? 이제 분석을 하는 거야. 근데 어떻게 쪼개? 어떻게 해체? 예를 들어서 이제 잡아서 죽였으니까 털 싹 긁어내고 면도칼로 잘라내고 불로 그을리고 막 해하고 털 없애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돼지를 목은 목대로. 아, 그리지 말자. 그림이 이 그림이 아니야. 그래서 이제 돼지 머리를 잘라내죠. 그래서 고사에 쓰려면 고사에 쓰고 누른고기 만들려면 만들고, 그리고 다리 떼내죠. 돼지 족발, 그리고 삼겹살, 목살, 그리고 갈비살. 그지? 갈비 이렇게 해갖고서 돼지 갈비 만들고 어느 부위는 삼겹살 만들고 어디는 엉덩이살, 뒷다리살 막 이러잖아. 그지? 그 쪼개는 데 있어서 뭐냐면은 돼지의 그 몸통이 아니라 그 신체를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들로 나누는 거란 말이야. 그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요리를 해 먹잖아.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분석을 하라고 하는 것도 이 구성 요소들로 나누는 거야. 구성 요소들로. 구성 요소들로. 그러니까 아까 제시문 분석을 한다라고 그럴 때 제시문 분석에서의 핵심은 뭐냐면은 거기서도 구성 요소, 거기서 말하고 있는 결론, 이유, 요걸로 쪼개내는 거예요. 그게 분석하는 거란 말이야. 자, 논제 분석을 하는데 논제도 마찬가지로 이런 분석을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근데 이것을 쪼갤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논제 분석을 할 때 1차적으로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은 이 문제에서 논술 동사, 여기서 서술 동사 하라고 하는 요구사항이 있단 말이야. 이 동사를 먼저 잡아야 돼. 이 동사를, 서술 동사를 잡은 거야. 예를 들어 봅시다. 그 57쪽 밑에 있는 거 한번 봐요. 제시문 가다 각각의 입장에 근거하여 제시문 라의 실험 결과를 해석하고 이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쓰시오. 자, 동사를 잡아봐. 동사가 뭐가 있어요?
동사 잡아봐. 이거 쪼개봐. 어떻게 쪼갤 수 있어? 큼직하게 쪼개보세요.
해석하고
그렇지. 해석하고지. 그리고 견해를 쓰시오.
쓰시오.
이거지. 그지? 그러면은 얘는 답안이 크게 덩어리가 두 덩어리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한 덩어리, 그 다음에 두 덩어리. 두 번째 덩어리. 그래서 첫 번째 요구한 것이 뭐냐면은 해석하고야. 해석하고. 그지? 해석하고, 그리고 이에 대한 견해를 쓰시오. 내 견해를 쓰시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답안은 이게 천자 답안이지만 천자를 그냥 쓰려고 그러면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쪼개놓고 보면은 이 분량 부담도 줄어들어. 채우는 걸 보면은, 자, 이 논술 동사를 확인하고 서술 동사 요구하는 게 무엇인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그 다음에 뭐냐면은 이 동사에 딸려있는 조건을 확인하는 거야. 논술 동사를 쪼개놓고 보면은 이것은 하위 문제들로 쪼개는 거예요. 하위 문제. 하위 문제 둘로 지금 나뉘었단 말이야. 이렇게 하나 둘로. 그지? 두 개의 문제에 대해서 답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조건을 확인해봐. 그러면은 여기에서 첫 번째 부분에서 해석은 어떤 해석이니? 가다 각각의 입장에 근거한 해석이야. 뭘 해석하냐면은 이거지. 라를 해석하고, 라를 해석하는데 요 해석을 할 때 뭐에 근거하라고 그랬냐면은 가하고 다에 근거하라고 그랬어. 그지? 그러니까 해석이 몇 개가 되겠어요?
두 가지.
두 개가 되는 거야. 각각의 입장에 근거해서 해석을 하라고 그랬어. 그리고 논술 제시문은 대체로 가하고 다가 같은 입장일까 다른 입장일까? 이게 같을까 다를까? 다른 거예요. 같은 제시문이면 굳이 주질 않아요. 다르기 때문에 제시문을 분리시켜서 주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해석이 두 개가 되는 거야. 지금 가, 다 각각의 입장에 근거하라고 그래서. 그래서 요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견해를 쓰라고 하는데 요거 견해 쓰기. 여기에서는 딸려있는 게 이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쓰시오야. 이에 대한. 여기에서 이렇게 돼 있어. 이에 대한. 그때 요것은 좀 이따 한번 살펴보자. 일단. 자, 그런데 얘가 라가 뭐가 되냐면은 해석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가하고 다는 해석을 하기 위한 논리를 제공하고 있는 제시문인 거야. 이게. 그러면은 해석하고가 이게 몇 개로 쪼개지는 거냐면은 하나, 둘, 세 개로 쪼개지는 거야. 이게 이렇게 라, 가, 다. 라, 가, 다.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해석의 대상이 되고 있는, 여기서는 실험 결과죠. 실험 결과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은 자료로 주어질 가능성이 커요. 뭐냐면 통계 자료로. 물론 제시문은 설명으로 주어질 수도 있지. 그래서 여기에서 뭐냐면은 해석 대상을 정리를 해줘야 돼. 무엇이 해석이 되는가, 그 대상이 있단 말이야. 이걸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가에 근거한 해석을 해야 돼. 이게 사실 자료로 실제로 자료로 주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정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여기가 라의 자료 분석이야. 실험 분석. 분석. 그러면 이 자료에 마찬가지로 결론하고 이유를 쓰게 됩니다. 이유를 쓰게 되고 가에 근거한 해석을 하라고 하는 것은 이 결론이라고 하는 것이 왜 이런 결론이 나왔을까? 아니면 왜 이런 이 결론이 갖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 이것을 파악해 주는 건데 가에 근거한 해석을 쓰는 거예요. 가에서는 어떠어떠한 논리가 있어서 이 논리에 따라서 얘는 이렇게 실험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말을 이제 쓰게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다에 근거한 해석을 씁니다. 여러분들 지금 해석이라는 말이 뭘 하라고 하는 건지 아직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이건 우리가 7장에서 배울 거거든. 아직은 뭐 크게 신경은 안 써도 괜찮아. 그건 나중에 뒤에서 보기로 하고, 이거 사실 해석하라는 게 설명하라는 거야. 설명의 논리가 여기에서 나타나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 실험 결과를 설명해 주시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뒤에서 한번 또 볼게. 그래서 여기가 한 덩어리가 이렇게 답안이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지? 근데 그 다음에 여기에 딸린 것은 이에 대한 견해를 쓰래. 이에 대한 견해를 여기에 딸려 있어. 이때 이가 가리키는 게 뭘까? 일단은 견해를 쓰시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고 나서 내 견해를 쓰라고 하는 거야. 이거 뭘 쓰라고 하는 걸까? 이게 이가 가리키는 게 뭘까? 제시문 라의 실험 결과를 해석하고 실험 결과에 대해서 쓰라는 걸까? 해석에 대한 견해를 쓰라는 걸까? 이건 뭐지? 실험 결과가 아니야. 알겠지? 만약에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게 단순히 이가 가리키는 것이 실험 결과라고 한다면 문제를 이렇게 안 줄 거야. 어떻게 주겠어요? 만약에 실험 결과에 대한 견해를 쓰시오 이렇게 읽힌다면은 실험 결과에 대해서 네가 설명하는 내용을 쓰시오 이렇게 될 거야. 네 견해가. 그지? 그럼 답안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시문 라의 실험을 제시하고 가에 근거한 해석이 있고 다에 근거한 해석이 있고 네 해석이 있고 이렇게 되죠. 논리적인 완결성이 없어져. 무슨 얘기냐면 그냥 어떤 해석을 세 개를 나열한 것에 지나지 않는 거야. 그럴 바에는 가하고 다에 근거한 각각의 해석을 제공할 필요가 없는 거죠. 실제로 묻고 싶은 게 네 견해라고 한다면 문제를 이렇게 줬겠지. 제시문 라에 나타난 실험 결과를 네 입장에서 해석하시오. 그냥 이렇게 줬을 거예요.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에 대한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 각각의 해석에 대한 네 견해를 쓰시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자, 그러면은 답안을 쓴다라고 그럴 때 여기에서 해석이 이제 두 개가 나왔어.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네 견해를 쓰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뭘 하라는 걸까?
얘가 어떤 가에 근거해서 설명을 했고 다에 근거해서 설명을 각각의 설명을 줬는데 어떤 설명이 더 합리적이거나 어떤 설명이 더 타당하거나 어떤 설명이 더 적절한 것으로 보이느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가능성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첫 번째 한번 딱 보면은 내가 볼 때는 가에 근거한 해석이 더 적절해 보여. 그러면은 다는 잘못됐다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다로부터 한 해석을 비판해야 돼. 그 다음에 뭘 해요? 그 다음에 가로부터의 해석을 옹호하는 이런 내용을 쓰게 되는 거야. 그런 내용이 어떻게 돼요? 두 개로 나뉘는 거지. 또. 그 다음에 다른 가능성, 두 번째 가능성. 두 번째 가능성은 거꾸로 될 수도 있죠. 그지? 가 해석을 이제 비판하는 거야. 가 해석을 비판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다 해석이 옳다라고 하는, 다 해석을 이제 지지하는 이런 내용을 쓸 수도 있는 거지. 그지? 이런 가능성도 있어요. 이건 뭐 답이 어떻게 돼도 상관이 없어요. 이것만 있을까? 가나 다가 다 잘못됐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죠. 그러고서 내가 독립적인 나의 해석을 따로 줄 수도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은 세 번째의 가능성은 가하고 다로부터의 각각의 해석을 다 비판하는 거죠. 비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자신의 해석을 제공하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답은 뭘로 가도 상관은 없어요. 뭘로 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 논제를 딱 놓고 봤을 때 얘가 요구하는 게 뭘까를 여러분들이 문제를 놓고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문제를 놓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세 가지 이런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지. 두 개가 다 옳다? 라고 말하기는 쉽지가 않을 거야. 왜냐면 설명의 논리가 다르기 때문에. 어느 것이 더 옳다 이렇게 말할 가능성이 더 큰 거지. 두 개가 한꺼번에 옳다라고 말하기는 좀 쉽지 않아. 그리고 실제로 제시문 얘네들은 같은 제시문이 아닐 뿐만 아니라 입장이 완전히 대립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가능성으로 두 개 다 옳다 이렇게 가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천자인데 이게 어떻게 돼 있어? 일단은 하위 문제로 쪼개서 두 개의 덩어리로 만들었죠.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볼 때 얘가 한 500자 정도를 쓰고 얘를 500자 정도를 쓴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500자, 500자. 넉넉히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한 10% 정도 보면 돼. 근데 학교마다 좀 달라. 학교마다 좀 달라. 연세대는 훨씬 더 너그러워. 이 분량에 있어서. 그래서 한 200자 정도까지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500자 정도 생각을 하고 쓰는 거예요. 500자 정도 쓰는데 여기가 세 단락이지. 세 개야. 그지? 그러면은 얘가 한 200, 200, 200 이렇게 들어가도 되죠. 그리고 두 단락이니까 200, 200 들어가도 되고 250, 250 이렇게 들어가도 되지. 대략. 그래서 여러분이 논제 분석을 해놓고서 분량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해놓고 정의 결정을 대략적으로 해놓고 나서 아, 이 정도에서 글을 쓰면 되겠다, 글을 쓰면 되겠다는 거야. 우리 원고지로는, 저 원고지로는 이게 10줄이 300자거든? 근데 사실 그 쪼개놓은 걸 보면은 10줄이 300자인데 저거 300자 되지도 않게, 그지? 한 7줄 정도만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야. 그 분량 부담이 확 줄어요. 요 내용 채워야지, 이 내용 채워야지, 이 내용 채워야지 생각하면은 쓸 내용들이 이미 거의 다 결정이 됐다고 보면 돼. 이미 제시문은 다 읽었다고 했을 때. 알겠지? 논제 분석에서는 한 요런 정도로 내가 답안의 모양이 어떻게 나올까, 답안 구성이 어떻게 될까를 먼저 생각을 해놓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제시문을 분석하고 답안을 작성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도 연습지를 받거나 아니면은 연습지가 없는 경우에는 문제지를 받았을 때 그 여백을 활용을 해갖고 이렇게 해서 큰 틀을 짜놓고 제시문을 읽고 나서 여기다 뭘 쓸지를 간략간략하게 정리를 해놓고 답안을 쓰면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어. 알겠지? 그래서 이게 이 논제 분석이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이게 이 논제 분석에 대해서 우리가 논제 분석과 관련된 여러 가지 유형의 논제들을 가지고 한번 답안이 어떻게 나올지를 한번 같이 구상을 이제 해볼 거예요. 그리고 요 원래 문제는 60쪽에 들어있어요. 60쪽에. 우리가 이것을 지금 풀지는 않을 겁니다. 이걸 풀지는 않을 거고 지금 이 개요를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다 집어넣은 거니까 이런 방식으로 이제 답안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이제.